네! 마지막이 되니 열기가 더 뜨거워진 별들의 축제 크리스마스 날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네요. 이 열기를 잠깐 식히고자 가벼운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한동균 배우님, 이번 드라마 촬영 중 재미있는 에피소드 있었을까요?
아, 예. 촬영장에서의 에피소드라. 음. 저희 촬영장에서는 밥차나 커피차가 끊이는 날이 없었어요. 다 저희 팬들의 덕분이죠. <laughs> 그래서 저희 동료분들이 굶는 일이 없었죠. 아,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예, 이번에 베트남에서의 예, 드라마가 공전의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내년엔 헐리우드로 진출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의 밥차가 헐리우드까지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팬은 뭐 자기만 있나? 아, 진짜. 아.
이제 대상만을 남겨두었죠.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예술이란 세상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셨던 분들 모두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축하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을 시상해 주실 배우 이효주님을 모시겠습니다. 아유, 이효주님, 이번에도 하재 장면을 연기하셨더군요. 아니, 어쩜 그렇게 연기를 잘하세요?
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저는 이런 곳에만 서면 너무 떨려서 음, 시상하러 나왔는데도 너무너무 떨리네요. 수상하시는 분들은 어떨지 상상도 안 가네요. 이천이 년 한 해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셨던 분들에게 드리는 대상, 올해는 과연 어떤 분에게 돌아갈지. 어? 바로 어, 신미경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종이가 섞여서 잘못 읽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윤양순님.
아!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뭐 사람 불러놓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줬다 뺐다. 효주님은 무슨 그런 실수를 하세요? 여기 관리자가 누굽니까? 솔직히 말해서 관객 동원수도 나는 육백오십만, 쟤는 오백육십만인데 내가 받는 게 맞죠? 데뷔년도도 내가 이 년이나 선배구만.
아, 신미경이 팬이 별로 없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올해 개인적으로도 작품적으로도 힘든 일이 참 많았습니다. 아, 그럼에도 연기는 참 많은 것을 일으켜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예술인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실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상을 받을 수도 있고 못 받을 수도 있지. 그게 뭐 다 결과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있으면 그게 다 대상인 거지. 자, 자, 오늘 뒤풀이인 거 아시죠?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다 참석. 제가 다 미리 포지션 나눠놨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가요. <laughs>
그래. 너 오늘 많이 응?
그래. 또 있으니까.
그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라고.
음. 아, 자, 자.
응. 응.
우리 화이팅해서 오늘도 열심히 해봅시다.
아, 그래. 응.
연기 대상 받아서 봉사도 더 하면 나겠어요?
아, 왜들 그래요? 이번에도 우리들만의 뒤풀이 화끈하게 해보자고요. 자, 고! 출발!
이천이십이 년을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았던 당신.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보단
자신에게 박수를 쳐주는 건 어떨까요?
이천이십삼 년도 뜨겁게 연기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And Happy New Year!